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와, 잠깐만. 핑 미쳤는데? 프레임 왜 이럼? 아, 리그오브레전드 렉인가 이거? 다른 사람들도 다 똑같은 거 보니까? 매끄럽게 안 움직임. 중국 서버에서 하는 거 같아 지금. 약간 그 철령이 서버에서 했을 때 딱 이 느낌이었거든. 뭐 이리 끊기냐? 아니 뭐야, 나만 이런 게 아니었어요. 나만 이런 게 아니라 다 그럼. 지금 이거 lol 문제임 그냥. 나만 이런 게 아니라 다 그럼. 아니 씨발
난 마법사로 태어났고 데마시아는 날 범죄자로 만들었지.
조대반의 스킬. 오! 여기. 아, 아까워.
보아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렉바 씨발. 잡아줘. 나이스! 그렇지, 그렇지.
형과 아우가
또 잘하는 척하네. 그래봐야 어제 만났으면서. 나 아직도 기억나거든. 그 2차 포탑에서 갑자기 앞무빙 치다가 혼자서 카밀한테 딱 잘렸던 거. 나 아직도 다 기억하고 있는데.
여긴 왠지 마음에 들어.
그 자꾸 같은 다이아끼리 배척 좀 하지 말자, 우리.
처치했습니다.
속이 다 시원하네.
오, 좋아요.
진실을 본 자는 거짓된 시선으로 쳐다볼 수 없어.
방장 새끼가 이상한 거 다 인간이라 렉 걸리는 거 아님? 밤낮이 바람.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
아, 구질구질하게 그러지 말자. 어차피 죽을 거.
감옥
아군이 당했습니다.
잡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
까비!
중입니다.
노림수는 좋았어잉?
내가 잘 다루.
어,
인간 마법사가
까비. 에코플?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 단단하거든.
뭘 잘못한 게 없어. 팀을 잘못 만났으면 잘못한 거지. 기도하지 않은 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우와! 그러면은 이 안쪽으로 들어가도록 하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메모셔스가 빠르긴 해. 그죠잉? 요? 아, 하늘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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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쉣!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오는 롤
도와줘.
이걸 빨리
아우!
제압되어 파괴했습니다.
아우, 까비. 아, 더 세게 불었어야 됐는데 못 불었다. 그리고
이틀 전에 브라자컴에서 컴퓨터 샀는데 지금이라도 환불해야 하나요?
아닙니다.
적의 파괴했습니다.
브라더컴 자체는 진짜 좋고 저렴하고 사장님이 보다 더 저렴하게 판매하시고 상태 좋은 것들만 취급하세요. 무조건.
써보지도 않은 컴퓨터를 좋다고 광고하는 거 허위 광고 아닙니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기다려. 내가 처음 써보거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제 지금 피다! 죽나? 까비. 예! 캐리.
소환사분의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드디어 내가 제일 사랑하는 AD 정글 나와버린 건가? 월식은 아니겠지? 나랑 하는 리신들은 월식 가더라. 적팀 리신은 선혈포 시작하고. 한번 확인해볼까? 선혈포 시작하는 개념이 아주 가득 찬 리신이잖아. 하, 어이없네. 이거는 나한테 대한 도전 아닐까? 나에 대한 도전?
예전에는 다이빙.
받아줄게. 다픽 도파충? <laughs> 오케이. 아, 인정합니다. <laughs>
좋아했습니다.
어, 뭐야? 아, 존나 맛있겠고?
퍼스트
내시야, 내 거잖아.
미니언들이
아, 왜? 내 거라고. 아주 고맙고.
적을
아, 맛있죠. 아니, CS 방에 좆대네, 그냥. 먹을 수가 없게 만드네? <laughs> 아, 씨발.
적을 처치했습니다.
S를 못 먹겠네. 제발, 미니언아! 막아줘! 막아줘! 아하하! 씨발. 아니, 진짜, 잠깐만. 아니, 그만해, 좀.
오늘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괴롭게 만드네, 사람. 아, 저 미친년 또 오네. 그만해라. 야, 이 씨발년아. 너 죽어, 그러다, 진짜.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푸른 하늘 하고 있다.
절대 못 보내. 죽어도 못 보내.
눈을 떴다. 바쁘다 바빠.
죽어도 못 보내. 내가 너를 어떻게 보내! 뒤져, 개새끼야! 그렇지. 아, 그러지 마. 아니, 저 새끼는 내 방송을 보면서 게임을 하나? 내가 사소한 무빙. 아니,
어때? 멋지지?
징글징글하네? 무빙. 무빙.
반짝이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제 쿨 계산해서 아래. 다시 쿨 계산해서 아래.
푸른 하늘
아래. 이 자식이.
하고 있다고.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이 자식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미니언이 죽는 시간까지 계산을 한다고? <laughs> 아니 족고수네? 개새끼야! 벨트라고 벨트. 어? 돌풍으로 피했어? 아 씨발 점멸로 피할라 했는데. 아 까비! 심리전을 지다니. 아. <laughs> 내가 리신이라면 맞춘다. 들어간다. 내가 리신이라면. 어! <laughs> 너가 그 잠깐 방심하는 사이에 이미 승패는 결정된 거야. 너 이거 맞출 수 있어?
난 독보적이야.
어! 맞췄네? 잠깐만. 까무이! 다시 한번. <laughs> 다시 한번. 나이스 플레이. 아지르 멋있었고. 캐리. 아니지, 캐리가 아니지.
마다마다!